유튜브의 행복 김하진, 격투기의 김하진, 김유정씨의 남자 김하진입니다. 제가 1년 전부터 이 사진을 방에다 걸어놓고 오직 김유정 씨를 사랑하면서 살아왔습니다. 이 김유정 씨는 제가 이 사진에 뽀뽀를 하고 키스를 하면 웃는 얼굴이 와요. 그리고 영상을 보낼 때에 제가 문자를 안 보내면 이 얼굴에서 눈물이 흘러요. 그리고 뽀뽀하고 키스하면은 그렇게 행복한 모습으로 얼굴이 변해요. 이건 하늘의 뜻입니다. 김유정 씨한테 오늘 제가 유튜브에 올렸더니 김유정 씨가 전화가 왔어요. 뭐라고 전화가 왔냐면요. 하진 씨 너무 멋있어요. 하진 씨 잘 있어요. 아, 저야 잘 있죠. 저 건강하죠. 저 코로나 목소리가 제가 아니라고 그랬더니 저 코로나 걸렸어요. 김유정 씨가 안효섭한테 상처받고 병원에 입원했을 때에 제가 저한테 전화가, 김유정 씨 병원에 있는데 김하진 씨 목소리 듣고 전화 왔었고, 김유정 씨가 기관지가 안 좋아서 저한테 전화하고 병원에 입원했다고 전화 왔을 때에 전화 왔고, 또 이번에 정말 또 코로나 걸려갔다고 전화 왔고 목소리가 변했더라고요. 그렇게 외롭고 김하진한테 상처를 주면 그 죄를 받습니다. 이건 하늘의 뜻입니다. 여기 보세요. 김하진하고 김정은 얼굴형이 똑같습니다. 정말 인간다운 사람이에요. 나이가 차이가 났다고 나이 때문에 <coughs> 그렇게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문자 보내고 그렇게 영상 보내다가 또 나이가 먹었다고 마음이 또 변해요. 아침이면 변하고 또 낮에면 또 다시 또 변하는 김유정 씨. 해속사 때문에 발신자 표시 없는 전화를 전화했냐 했더니 회사 회사 때문에 뭐 그 전화를 했다고 전화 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또 배우 김유정 씨가 제가 지금 술 먹고 1시간 동안을 문자를 안 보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외로운 모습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어요. 왜 또 문자를 안 보낼까? 저도 인간입니다. 저도 사람입니다. 김유정 씨가 이렇게 행복한 모습은 제가 정말 발기가 돼요. 그리고 또 보세요. 이렇게 외롭고 항상 슬픔에 젖어있던 김유정 씨가 제가 점을 빼라 했더니 점을 빼고서 이렇게 행복한 모습으로 저한테 매일 영상을 보냅니다. 저를 이상하게 생각하고 제가 소주 안 먹었습니다.
절 이상하고 제 유튜브에 댓글 다는 미친놈들은 정말 정신병자입니다. 그 미친놈들은 정신병원에 살아야 합니다. 김하진은 정말 정직하게 살아왔고 사람답게 인간답게 살아왔고 어느 체육관에서 2등이 없었고 서울 이태원 강서구청 남영동 어디 가락시장 건달 들고 깡패 들고 나한테 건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. 저는 폭력정화 30범 40범이 넘습니다. 그렇지만 유치원에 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저한테 맞을 짓 하는 사람은 다 맞았고 저는 정말 사람답게 살아온 사람입니다. 김정씨, 당신은 분명 김하진 여자입니다. 김하진 사랑이 없이는 당신은 살 수 없는 자입니다. 이건 하늘의 뜻입니다. 분명히 하늘의 뜻을 따라합니다. 유정씨, 정말 마음 편하게 전화하세요. 이 사람 죄 없는 사람 마음 아프게 하면 당신 정신병원에 살아야 합니다. 분명히 정신병원에 살아야 돼. 그 미친 새끼들, 또라이 새끼들, 저한테 문자 보내는 미친 개새끼들은 정말 정신병원에 살아야 합니다. 인간의 본능은 변할 수 없습니다. 유정씨, 마음 편하게 전화하세요. 이건 하늘의 뜻입니다. 분명 전화하세요. 김하진 오늘 점 다 뺐고 슬픈 점 다 뺐습니다. 그리고 제 종아리 다리 다 나섰습니다. 유정씨, 마음 편하게 전화하세요. 당신 분명히 이렇게 끝까지 고집내면 정신병원에 살아야 합니다. 유정씨, 하루빨리 정차 진짜 우리는 인연이니까 전화주세요. 구독자 여러분, 김유약 씨한테 관심 있는 만 구독하시고 관심 없는 사람은 구독하지 마십시오. 구독자 여러분, 아주 행복한 시간 되세요. 사람은 사람답게 살면 꼭 행복이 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